현재 문자가 와 있다고 하는데 한번 살펴볼까요, 원장님?
네. 네. 어, 끝번호 구칠육사 분께서 전화를 주셨는데요. 문자를 주셨는데 이십 대 여성입니다. 방송을 보다 보니 사상체질을 구별하는 방법이 궁금해서요. 인터넷에 찾아봐도 애매하고 혼자서 쉽게 체질 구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?
음, 네, 사상체질이라는 게 태음인 이런 부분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구별 가능한 방법이 있을까요?
네. 네, 맞습니다.
어, 지금 연결이 돼 있는 겁니까?
네, 네, 네.
네네.
<laughs>
여보세요?
<laughs> 아니, 문자 상담.
아, 문자
원장님 문자
아, 문자
상담이니까, 예.
상담이에요.
상담입니까? 예, 죄송합니다.
<laughs>
제가 처음이라. 어, 일반인들도 사상체질 구분 방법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. 사실은 어, 저희 전문적인 한의사들도 진단을 했을 때 명확하게 구분이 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심사숙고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섣부르게 시중에 나와 있는 책자들을 참고를 해서 이 구분하는 거는 좀 위험의 소지가 많이 있습니다, 사실은. 근데 에, 이 사상체질의학을 처음 이 발명을 하시고 세상에 공표하신 분이 이제마 선생님, 어, 태양인 이제마 선생님이신데, 그분이 얘기한 어, 체질 진단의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면은요. 어, 먼저 이 이야기는 그 이제마 선생님이 얘기하신 동의수세보원이라는 이 책에 보면 사상인 변증론이라는 챕터가 있는데 거기에 나와 있는 글입니다. 어, 체질의 구분은 먼저 이 사람에게 존재하는 폐비간신이라는 네 개의 장부의 대소를 가지고 구분을 하게 되는데, 문제는 이 네 개의 장부가 어떤 장부가 더 이 강하고 어떤 장부가 더 약한지를 알 수가 없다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. 근데 한의학적인 원리는 뭐냐면 사람 몸에 존재하는 이런 장부의 대소가 겉에 기운으로 표현이 된다는 거거든요. 그게 이제 사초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이, 이 상초, 중상초, 중하초, 하초 이 네 개의 부위의 기운의 성세가 어떤가를 가지고 먼저 판단을 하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뭐 태양인들은 목덜미의 기세가 강하다든가, 아니면 소양인들은 흉곽의 기세가 강하다든가, 아니면 태음인들은 이 허리의 기세가 강하다든가, 소음인들은 이 방댕이의 기세가 강하다라든가 하는 그런 것이 제일 중요한 지표가 되는데, 문제는 그 기세라는 게 단순히 사이즈나 넓이만 갖고 어, 판단할 수 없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어깨는 넓지만 처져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이거는 이 어깨의 기세가 있다고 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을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좀 애로사항이 좀 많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이 체질 진단의 기준으로 삼는 거는 성질재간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태양인은 아주 진취적이다. 또는 소양인들은 이 성격이 급하고 불같다.
예, 어, 태음인들은 뭔가 우직하고 이 고집이 있다. 예를 들어 소음인들은 뭔가 이게 집중하는 힘이 강하다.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것도 여러 가지 종합적인 것들을 이제 판단을 해서 하나의 참고하는 사항들이기 때문에 이 어떤 단편적인 것들만을 가지고서 아, 내가 고집이 강하니까 태음인이야 이럴 수는 없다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일반인들이 판단을 하기에 이 제일 좋은 거는 뭐냐면 체질 진단의 기준으로 이 전문적인 한의사들도 이, 이 함께 쓰는 방법이 뭐냐면 음식에 대한 반응과 그 다음에 약에 대한 반응들을 가지고서 이제 참고를 하게 되는데요. 예를 들어서 이제 대표, 각 체질별로 대표적인 성질이 강한 음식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소음인들은 어, 우리 차로 많이 마시는 것 중에 소음인들은 뭐 생강차, 예를 들어서 태음인들은 뭐 우유, 어, 그 다음에 뭐 소양인들은 녹차, 또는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태음인들은 감잎차, 이런 차들을 음용을 하는 과정에서 그것이 자기 몸에 편하고 부작용이 없고 이러면 어, 그것이 아, 나는 어떤 체질이구나라는 것들을 이 추측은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위험성이 있는 건 뭐냐 하면 사실은 소화기가 튼튼하고 이런 사람들의 경우에는 그 어떤 차를 먹어도 크게 문제가 안 되는 사람들도 사실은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체질에 대한 궁금증은 어, 시청자분이 많이 궁금해할 수는 있지만은 아무래도 전문가하고 상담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. 그 이재마 선생님이 쓰신 책 마지막에 보면 어떤 내용들이 나오냐면 이 체질의학이 가지는 힘은 이 체질의학으로 인해서 나한테 맞는 음식과 맞지 않는 음식을 통해서 건강관리가 가능하다고 가능한 것이 제일 큰 장점으로 나와 있거든요. 근데 이재마 선생도 거기에 마지막으로 언급하신 내용은 뭐냐면 거기에 체질을 진단해 줄 수 있는 사람은 많이 있을 필요는 없다. 한 사람만 있으면 그 사람이 진단을 해주고 그 진단받은 걸 가지고 일반인들이 그 체질에 맞게 섭생을 해나가면 건강을 지킬 수 있다. 이런 언급을 해놓으셨거든요. 그건 그만큼 체질 진단의 방법 자체가 쉽지 않기 때문에 해놓은 이야기입니다.
네. 네.
네.
예.
<laughs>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요. 어, 혼자서 쉽게 하는 거는 사실은 불가능하고요. 어, 우리가 보고 성격적으로 느끼고 그 다음에 음식을 먹어보고 경우에 따라서는 약을 먹어봐야 그 다음에 체질 감별이 정확하게 되니까요.
네.
쉽게는 안 되고 한번 노력해서 찾아보시면 아마 잘 감별하실 수 있을 겁니다.
저도 끝나고 원장님 도움 받아서 한번 체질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